의료 에이아이는 단순한 첨단 기술의 한 분야가 아니라 빠른 예측과 정확한 진단을 도와 의료 서비스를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사람 중심의 기술입니다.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은 기업도 이 같은 변화를 주도하는 의료 에이아이 분야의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뷰노는 국내에서 최다 혁신 의료기기 지정을 받은 기업으로 의료 에이아이 기술력 가능성을 동시에 입증해왔습니다. 또 딥노이드는 국내 일 세대 의료 에이아이 기업으로 이 분야 산업의 문을 처음 연 선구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어스테크놀로지는 웨어러블 에이아이 기반의 진단과 모니터링 분야의 선도 기업으로 환자 일상 속에서 실시간으로 건강을 관리하는 비전을 현실화했습니다. 이들 세 기업은 각자의 방식으로 의료 에이아이를 대표합니다. 그 노력과 성과야말로 우리의 의료 에이아이 산업이 세계 무대에 당당히 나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되겠습니다. 뉴시스는 앞으로도 의료 에이아이 산업의 가능성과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정책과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생태계 구축의 동반자가 되겠다는 점을 약속드립니다.
글로벌 부문 대상 주식회사 뷰노. 귀사는 뉴시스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의료 에이아이 산업대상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산업통상부 장관 김정관. 네, 축하드립니다. 신기술 부문 대상 씨어스테크놀로지. 귀사는 뉴시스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의료 에이아이 산업대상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한성숙. 네, 축하드립니다. 성장 가능성 부문 대상 딥노이드. 귀사는 뉴시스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의료 에이아이 산업대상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벤처기업협회 회장 송병준. 네, 축하드립니다.